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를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열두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구십구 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십삼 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창세기 십칠 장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눔으로 주님 안에서 소망 가운데 승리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이 아침에 창세기 십칠 장 말씀 함께 묵상합니다. 어, 계속해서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진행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라고 성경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잘 기억하고 있듯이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이 어, 칠십오 세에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란을 떠납니다. 그리고 구십구 세가 되었으니까 벌써 이십사 년의 세월이 예, 흘렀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변하고 세상은 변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약속의 핵심은 일단 우리가 계속 보았던 것이 두 가지였는데, 하나는 민족, 후손을 주시겠다는 것과 또 하나는 땅을 주시겠다는 거였습니다. 아, 여러분, 지난 우리가 계속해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돌아볼 때 그 아브라함의 이야기의 내용들이 되게 어떤 내용들이었습니까? 하란을 떠나서 하나님이 약속한 땅으로 가라는 명령, 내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또 애굽에 내려가서 어, 아내 사래를 누이라고 속인 일, 조카 롯과 함께 다시 올라와서 어, 결별하게 되어지는 이야기, 전쟁통의 조카 롯이 엘람왕 그돌라오멜에게 붙잡혀서 갔을 때 삼백십팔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간 이야기, 사래 몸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얻은 이야기, 이 이야기들이 이십사 년 동안 일어난 일들입니다. 수많은 인생의 우여곡절을 겪고 이제 백 세를 눈앞에 두고 있는 아브라함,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았지만 문제는 여전히 그에게는 그의 몸에서 날 상속자가 태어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고통이 될 수도 있고 고민이 될 수도 있고 또 믿음이 흔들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창세기 십칠 장에서 하나님께서 다시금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신 이야기입니다. 오늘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 십칠 절, 십칠 장 일 절 그렇게 시작하고 하나님이 어, 아브라함에게 자신을 소개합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여러분, 전능한 하나님이란 얘기는 어떤, 어떤 의미를 어, 담고 있을까요? 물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뭐 그런 의미도 있지만 오늘 성경 전체적인 맥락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일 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시는 완전은 어떤 것일까요? 거짓말도 안 하고 도둑질도 안 하고 완벽하게 너 나만 바라봐 뭐 이런 의미이기보다 퍼펙트라는 의미이기보다는 더 이상은 인간적인 방법 의지하지 말고 인간적인 생각 가지고 있지 말고 살아계셔서 역사하시고 너를 인도하실, 내가 너와 언약을 맺고 그 약속을 반드시 성취할 하나님만 의지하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셨던 완전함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성경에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다시 언약을 확인하시고 약속하시는데 사 절과 팔 절에서 우리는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절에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사이에 두어서 번성하게 하실 거고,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삼 절에서 엎드렸고 사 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사 절 말씀 시작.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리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거다. 그러니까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거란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그 후손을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팔 절 말씀 시작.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땅을 주시겠다. 그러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찾아 다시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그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이 후손을 주시겠다, 땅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오늘 본문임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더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야, 내가 땅 줄 거야, 민족 줄 거야. 그러니까 너 구십구 세가 되었어. 여전히 네 후손, 네 몸에서 날 상속자가 아직 태어나고 있지 않지만 그러나 걱정하지 마라. 내가 반드시 너에게 후손을 줄 거야, 땅을 줄 거야 라고 하는 이 일들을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시겠다라고 하시는 그 표가 오늘 성경에 뭘로 나타나냐면 이름을 바꾸시는 거예요. 뭘 바꾼다고요? 네, 이름을 바꾸는 거예요. 이름을. 자, 그래서 오늘 성경 여러분들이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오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자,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십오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실까요? 십오 절 시작. 하나님이 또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않고 사라라 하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어, 네, 하나님께서 예, 혹시 영상이 좀 끊기, 끊겼던 분이 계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오늘 이름을 바꾸시는 거예요. 이름을. 어? 이름을 바꾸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사래를 사라로 그 이름을 바꾸시는 겁니다. 이름을 바꾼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 있는 걸까요? 원래 아브람이라는 말은 지금까지는 아브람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아브람은 그냥 큰아버지, 고귀한 아버지 정도의 개인의 이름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버지, 여러 민족의 아버지. 그러니까 아브라함이라는 이름 속에서는 어, 그 후손이 어, 번성하고 어, 풍성케 되어짐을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래라고 하는 이름은 나의 공주, 나의 여주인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사라라는 의미는 민족의 어머니, 열국의 어머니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다음에 이 사라, 사라로 이름을 바꾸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 구십구 세가 되어서 이제 어떤 의미에서 보면 정말 우리 몸에서 상속자가 태어날 게 맞는가라고 하는 그런 의심이 들 수도 있고 흔들림을 가질 수도 있는 상황 속에서 이름을 바꾸심으로 인해서 걱정하지 마. 너를 열국의 어머니 아버지로 또 민족의 어머니 아버지로 너희를 통해서 정말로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바다의 모래알 같이 그렇게 번성케 하시는 그 민족을 이루게 하시는 그 일들을 내가 이룰 거야 라고 하는 그 확신의 표가 바로 이름을 바꾸시는 장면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부모님들이 지어주신 고유한 이름이 있습니다. 김완수, 이창환, 우리 이름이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이창환 집사님도 아침 묵상의 자리에 나오셨는데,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이름을 예수 하나님께서 바꾸셨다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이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우리의 이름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존재가 된 이름을 그리스도인이라 부를 수 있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각자 이름을 갖고 태어났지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우리의 이름을 바꾸신 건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는 이름 바꾸신 의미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사래를 사라로 그 이름을 바꾸셔서 정말로 하나님의 그 언약, 하나님의 그 약속을 분명케 하시고 확신케 하시는 그러한 의미들을 오늘 아브라함에게 전하고 계시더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도 바꾸셨어요. 우리는 다 각자 이름을 갖고 있지만 우리의 영적인 이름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갖고 살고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새롭게 언약을 맺으시는 과정 속에서 너희들 나와 언약을 맺고 있는 그 관계 속에서 할례를 받으라고 오늘 성경에 명령을 하세요. 여호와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모든 남자들이면 반드시 할례를 받으라. 모든 남자는 생후 팔 일이 되면 남성의 생식기의 귀두 부분을 싸고 있는 포피를 잘라내는 방식으로 어, 그렇게 어, 할례를, 할례 예식을 행했다는 겁니다. 포피를 잘라내는 행위는 두 가지의 중요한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하나는 거룩한 삶에 대한 의지, 음? 또 하나는 온갖 죄와 또 부패로부터 단절, 뭐 이런 의미들이 있을 거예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할례를 통해서 저들을 언약 백성으로 인정하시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례를 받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언약에서 끊어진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은 자신들은 하나님과 계약을 맺은 거룩한 백성이며 하나님 없는 이방인들과 구별되는 표로 인식하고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할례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만 맺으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의 집에 거하는 자유인이든 종이든 종 가운데 돈 주고 사온 종이든 아버지께로, 아버지 때로부터 있었던 종이든 어, 뭐 또 종으로 사온 자를 불문하고 모두 할례 예식에 참여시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시 하나님은 자신과 언약 관계를 맺기 원하는 자에 대해서 제한을 두지 않으시고 차별을 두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에 보면 모든 어, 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집에서 어, 있는 모든 자, 돈으로 산 모든 자, 아브리, 아브라함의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포피를 베었고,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구십구 세요. 이스마엘은 십삼 세 때, 어, 할례를 받는 예식을 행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할례를 받는, 어, 가장 중요한 의미 가운데 하나는 뭐라 그랬다고요? 그 할례를 통해서 그 할례 받은 어떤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아, 나는 하나님과 언약, 계약을 맺은 백성이야. 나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거룩한 백성이야 라고 하는 것들을 인식하며 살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육신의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할례, 우리의 마음의 더러운 것들을 잘라내고 우리 마음에 거룩하지 못한 것들과는 단절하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이 마음의 할례가 오늘 우리의 새로운 이름을 가진 우리들에게 필요하고 하나님이 명하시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볼 텐데요. 아브라함의 나이가 구십구 세였습니다. 그렇죠? 아브라함의 나이가 구십구 세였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세요. 십육 절 보실까요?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구십구 세 된 노인에게 이렇게 약속을 하시니까 아브라함이 십칠 절에 어떻게 했나 보세요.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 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그 여기서 여러분, 이 웃음은 어떤 웃음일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에. 응? 여러분 생각에는 에이, 비웃음 같지 않아요? 혹은 조소하거나 아이, 무슨 백 세 된 내가 어떻게 이 일이 가능해 라고 하면서 어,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어, 이 웃음은요, 탄성입니다. 탄성.
약간 감탄의 느낌도 있는 것 같고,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로마서 사 장 십구 절에 보면 성경이 이렇게 표현되어집니다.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한 번 더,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이 나이가 구십구 세 되어서 하나님이 상속자를 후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을 때 그때까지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자식을 낳을까라고 오늘 성경의 십칠 절에 표현되어져 있잖아요. 어떻게 자식을 낳을까? 그러니까 다른 표현으로 이렇게 좀 돌려보면 어, 나이 백 살의 아들을 보다니, 약간 그런 탄성. 왜? 그식 백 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였다라고 성경이 표현하고 있으니까요. 어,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 아멘. 여러분, 로마서 사 장 이십 절에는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그 아브라함이 어떻게 자식을 낳을까? 나이 백 살의 아들을 보다니, 이렇게 어, 감, 어떤 탄성을 어, 지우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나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강, 어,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바꾸시고 내가 너와 너에게 한 약속을 지키겠다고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십니다. 할례를 우리에게 할례를 받으라고 약속하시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언약 백성으로 인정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요거 오늘 우리의 모습으로 바꿔보면 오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그 약속을 가장 강력하게 의지 표현하는 게 뭐냐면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새로운 존재로 바꾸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의 마음에 더럽고 추한 것들을 다 잘라버리고 오직 주님 안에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기 위한 마음의 할례를 우리에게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마음의 할례를 받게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전능하신 하나님, 여러분의 인생 안에서 놀라운 탄성이 넘쳐나는 주의 역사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저를 따라해 보세요. 나의 연약함 속에 강함을 주시다니. 그냥 국어책 읽듯이 하면 안 되고 좀 뭔가 어? 하나님의 그 역사, 하나님이 내 삶을 통해 이뤄가실 걸 기대하면서 한 번 더 따라해 보세요. 나의 가난함 속에 부요함을 주시다니.
한 번 더 해볼까요? 어리석은 내 인생 가운데 지혜를 주시다니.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내가 나에게 그 믿음의 공동체인 하늘소망교회를 주시다니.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그리스도인이라고 우리의 이름을 바꿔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거룩, 더러운 것들을 날마다 잘라내는 할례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되고 백성되었음을 늘 확인하고 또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우리의 이름을 바꾸신 하나님 찬양하며 오늘 하루도 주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의 거룩한 삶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